하고 있는지 몰라도 일단 조용히 하기. 뭐야?
확인.
이로치.
아 뭐야 이걸 보면 지금 보면 어떡해 모른 척해.
아, 모르죠. 아, 뭔 일 있었나? 자, 오늘 찍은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램보생 심포 5회차인가? Let's go.
그래 그래
왜?
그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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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이씨. 아, 나 조용히 해.
왜?
편집하기 힘들어.
아니, 이것은 이로치 따주르잖아.
잡을래요?
그래.
야, 묻지도 않는구나.
<laughs>
자, 여러분들 이로치는 10,000원부터 시작하여.
너 뭐야? 귀여운 따쭈로요? 오케이, 나른 해파리 let's go.
재민님, 그리고 이묵님이 드디어 졸업했잖아요. 알고 있어요?
뭘 졸업했어?
포켓몬 졸업했잖아.
이모가 여태 멤버 생활 고생했어.
뭐야? 잠시만. 이번에도 이로치 폼이네? 이번에 좀 좋은 거 좋겠지. 이목이 왜? 뭔데?
아니, 이묵님 이제 졸업 포켓몬 하나 만들었잖아.
드디어? 저기 빛을 따라가면 되니? 어디서 빛이 나는 거야 도대체?
저 빛을 따라가기.
이건 다른 거예요. 이건 다른 거예요.
와, 두 개도.
보여줘 빨리.
이거 보면 안 돼. 기다려봐. 나 지금 이거 작업 중이야.
아, 진짜 배신감 더럽게 없네.
아, 진짜.
아니 왜 지금 매기냐고. 10분 뒤에 한다고 했는데.
아, 10분 뒤에 한다 했어요?
어어.
아, 누가 방송을 그렇게 해요? 짜놓고 해.
나라해파리님, 이번엔 진짜 아니, 좋은 걸로 진화하셔야 돼요. 기회 두 번째예요. 이거 진짜 이로치 기회 두 번, 혼자 이로치 기회 지금 두 번 쓰고 있는 거야. 이게 말이 돼요? 진짜 좋은 걸로 진화하겠지? 그러니까?
아, 두 번이면 원래 4만 원인데 2만 원만 받을게.
넌 뭐야?
형님 어디 계세요?
아보까지. 나 아보 잡고 있어.
봐주세요. 저의 졸업 포켓몬.
오케이, 니 졸업.
바로
우와! 무겐 다이노!
내가 해냈어!
특성 뭔데?
먹보.
먹보?
먹보.
특성은 없는 걸로 치고.
야, 먹보면서 왜 뼈밖에 안 남았어, 얘가?
<laughs> 그러니까 많이 먹는 거지.
왜 먹본데 뼈밖에 안 남았어, 얘가?
그러니까 많이 먹어야지.
눈물 나는데? 자, 그러면 한번 야무지게 진화시키고 오늘은 좀 leveling에 좀 신경 쓰려고요, 포켓몬들. 다음 회차 정도엔 그래도 엔딩을 봐야 되기 때문에 이 컨텐츠 하루 종일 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완쳐야죠.
그치, 너무 오래 했어.
<laughs> 몇 하나 했다고.
뭐야, 시간상으로는 거의 10시간째야 우리.
징그럽게 많이 했네.
엄냠냠. 자, 나른해파리의 모습이 진짜 이번엔 진짜 개쩌는 포켓몬으로 진화하게. 전설 이로치 진짜 개멋있을 것 같은데. 나름퍼프?
귀여운 거 아닌가?
귀엽긴 해. 근데 얘 진화 한 번 더 하거든? 근데 휘핑팝이 없거든? 또 찾으러 가야 돼. 야, 우리들 중에 배지 어디 없냐? 좀 양보해봐라.
저희도 지금 그거 하고 싶어요.
배지요? 배지가 있었으면 진작에 썼지.
우와, 뭐야. 아, 연무왕. 아. 연무왕 부자유친? 메가킹카 이거 되냐?
인정.
자식이 없는데 저거 되긴 해요?
그러니까 자식이 없는데?
오른손으로 때리고 왼손으로 한 대 더 때리는 거임?
잠시만, 나는 연무왕 부자유친 되는지만 확인해봐야겠다. 자, 재미반환.
아닌 것 같은, 안 되는 것 같은데?
역시 안 됨?
네, 체력이 두 번 깎이긴 했는데 나 방금 보는데.
아, 그래? 두 번 나눠서 깎아졌어?
네, 저 그렇게 봤는데.
어, 그럼 되는 것 같긴 한데? 약한 기술 독심.
될 것 같아.
안 돼? 그러네, 두 대 때리네? <laughs> 개사기네? 어? 일단 메인 포켓몬 하나 또 슬슬 딱 보이는구만. 뭘 키워야 될지. 자, 키울 포켓몬 연모왕, 재앙의 님피아, 썰가레어, 이교노.
마지막에 왜 포켓몬 이름이 아닌 게 좀 웃기긴 한다.
아, 유일하게 닉네임이야.
당신 재능 있어. 유일하게 아직도 살아남은 존재야.
그러니까 재능 있어.
재앙의 님피아 다음으로 오래 살아남은 존재야 지금.
아, 근데 부럽다. 어떻게 스트리머가 이렇게 니건을 많이 해주다니. 해자방송이야.
퇴직서 받아주냐고요? 안 받아주죠. 종신형이야. 형은 아니, 종신계약이야.
와, 종신형이래.
형이라니.
무섭다 그냥.
재수없게.
형은 아니지. 종신계약이 우리. 블랙기업이라고요? 당연하죠. 계약서 작성한 적이 없는데요. 중포대에 들어올 때 쓰는 계약서가 그거거든요. 민님이 전부 다 중포대잖아. 저 그거 작성 안함. 너 중포대 아니야? 중포대 아니야. 다 비켜. 이제부터 중화포격대는 1인 부대다. 1인 단독 부대다.
아, 권력급.
오늘 포켓몬
국가 권력급 1인 부대다. 새로운 마을이다. 풀타입 관전 같은데 여긴 또? 아, 여기 한번 잡아서 나른한 해파리님 진화시켜봐.
언젠간 꼭.
너트롱 지진.
뭐.
차라리 지진을 두 번 쓸걸. 풀타입이 물리 많이 없을 것 같은데? 왜 쟤는 릴리오를 꺼냈을까? 왜 꺼냈을까?
릴리오 개빡쳐요.
왜?
걔 들고 있는 게 먹다 남은 밥일 건데 HP 회복 쓰고. 근데 레벨이 높아서 괜찮으실 듯?
아니, 누가 릴리오 얘기했냐?
<laughs> 릴리오 떴냐?
나 릴리오 떴잖아.
뭐 말하는 대로잖아.
이교노 let's go. 어, 바꿨어. 지진 한 번 더 버틸 것 같아. 그렇지. 아, 이거 이길 수 있나? 아, 잠시만. 메가 진화다. 메가 진화다. 메가 진화다. 이거 누가 봐도 메가 진화다. 이상해꽃이 스피드는 맘모꾸리보다 느릴 것 같은데? 빠르나? 느리면 사실 소금전이로 잡으면 되거든요? 광합성을 써? 잠시만요. 아, 광합성은 반칙인데? 정신이 혼미해진다.
<laughs>
재밌다.
아, 이게 남이 힘들어하는 거 보니까 우리가 괜찮네.
타임, 타임. 예. 너트롱 분명 딸피였는데 풀피 돼서 돌아왔어요. 얘 뭐야? 아, 뭔 짓을 한 건데? 왜? 왜? 아니, 왜 풀피가 돼서 돌아온 거야? 왜? 아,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laughs>
한 마리 더 있었던 거 아니에요?
아닌데? 그럼 쟤 혼자 7마리 있었는 건데?
<laughs>
<laughs> 체육관 관장이 된 이유가 부정이었나?
부정 포켓몬을 사용해 감히?
넘어가요. 가자. 잡으러 가자.
뭐 잡으러 가시는데요?
울트라 스페이스. 이제 울트라 스페이스 왔으니까 울트라 비스트 잡아주세요 하실 수도 있는데요. 못 잡아요.
뭐야?
이런 말 하기는 그런데 좀 많이 거지 같아요. 예시를 들면요. 잠시만 관전 모델 드릴게요. 어디서 나오냐면요.
지하에 처박혀 있을 텐데.
지하 갑자기 그냥 개뜬금없이 저렇게 동그라미 있거든요. 진짜 개뜬금없이. 전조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동그라미 그냥 떡하니 있죠. 여기서요. 예를 들면요. 여기 포켓몬 알이 있는데요. 까면요.
예, 이렇게 나와요. 이걸 어떻게 잡아? 얘를 잡으면 나와요.
그래서 쟤를 잡고 그 다음에 나오는 걔 진짜니까 그걸 잡아야 되는 거지.
아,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맞아.
그냥 개 뜬금없이 이 동그라미를 어떻게 잡냐고. 이거 잡으라고 만든 거 아님.
그 체육관 관장이 이제 무한다이노도 쓰네요. 만나버렸네.
<laughs> 너 당했구나.
난 만날 줄 몰랐지.
내가 보기엔 관장을 잡는 거는 별로 좋은 선택이 아닌 것 같아.
진짜.
엄마 너 당한 거야 임마.
그 시작부터 쓸 줄은 몰랐지 난. 그래도 <laughs> 오프닝이
그러니까
공사장 크지.
무한다이노는 어떻게 레벨업 하라는 거야.
스타트 다이노 좀 히트긴 하지. 어서와. 체육관은 처음이지?
어, 짜릿하네요 여기.
숨이 턱턱 막힌다니까.
어,
자, 역시 집 갈 때도 이견호. 역시 이견호님이야.
뭐 다 있네. 그 사람 못하는 게 뭐임?
다재다능함.
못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되겠다. 와, 쩐다.
하는 게 없어 그냥.
그러니까 진짜 쩐다.
내가 말했지, 안 놔주는 이유 알 것 같지?
재능 넘치시는데? 너무 알 것 같아요.
안 놔주는 게 아니라 못 놔주는 거라니까?
근데 저 정도면은 저렇게 성장한 본인의 잘못도 약간 있다고 생각해요.
적당히 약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적당히 이제 성장했어야 되는데 너무 잘 커버렸어 지금.
저 순간이동도 있는 게 너무 부러워.
<laughs>
아니 제가 왜 순간이동이 있는 게 난 아직도 이해가 안 돼.
일방적 갱신계약.
근데 솔직히 이렇게 종족값 좋은 포켓몬 나오고 기술도 좋고 풍라디론까지 있으면 이건 본인이 어필한 거 아닌가? 약간 대학원생 납치하는 교수님 마인드를 알 것 같아.
근데 저것도 약간 유대 아닐까? 저것도 하나의.
유닛과 유대? 미니미 분들과의 유대?
미니분 이견호님 친밀도나 한번 확인해볼까?
내가 평지 때 버터플을 저렇게 성공시켰거든? 그건 유대 아닐까? 마지막에도 저기 누구냐 지우 잡을 때도 진짜 10에이스 짓 할 것 같아.
자, 친밀도 209! 209면요. 자, 솔가레오 221. 연무왕 216. 얜 방금 데려온 앤데? 님피아 206. 우렁찬꼬리 233. 왜 낮지? 잠시만. 왜 원년 멤버들 중 제일 낮지? 내가 뭔 짓을 한 거지?
얼마나 갈군 거야.
얼마나 부활시켰으면은.
<laughs> 그래도 이견호님 행복하시죠?
와, 강제 행복하시죠?
하게 치밀도 봐놓고 이악 물고 행복하냐고 묻는 거 봐.
<laughs>
아, 모두 박수! 자, 제 최초의 백렙 포켓몬은 이견호님이었습니다. 우리 미니미 분들도 모두 박수! 이 생존기 끝나고 다음 생존기에서 메인이 될 미니미는 누굴까? 나 벌써 기대돼. 다음 생존기 때는 이제 이견호님은 좀 면제시켜드려야겠다.
아니면 아예 NPC로 등장시켜버리죠.
이제 맘모꾸리 6V 딱 들고 트레이너로.
그쵸.
야!
근데 그 맘모꾸리 이름이 이견호였던 거지.
멋있다. <laughs>
개소름 돋았어 방금.
야, 스토리텔링 완벽한데?
진심으로 소름 돋았어.
너 재능 있어.
지금 제가 울트라홀에 있으면서 뭔가 한 가지 이론이 떠올랐거든요.
뭔데?
지박령이란 존재는 사실 걔네들도 집에 가고 싶은데 못 가고 있는 거 아닐까? 원한이 남은 게 아니라?
지금 내가 지박령이야. 집 가고 싶은데 갈 수가 없어.
큰일 났구만. 아니면 너 텔레포트 없음?
포켓몬이 다 죽으면 가잖아.
텔레포트가 없어.
그래서 우리한테 TP 타도 된다고 했잖아요.
그랬어요?
그래, TP 된다고 타도 된다고 했잖아 넌.
네. 그래서
그걸 왜 이제 말해?
몇 회차 전부터 얘기하지 않았었냐?
그 몇 회차 전엔 본인 스스로 알아서 잘 썼어요.
아니 그 순간이동 기술 자체가 없어요. 근데 막 TP 타면 안 되지.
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말했잖아요. 그 그냥 알작딱하게 쓴다고.
뭐요? 아니 그러니까 생각해봐.
또 아니 그
순간이동 기술이 있는데 TP 쓰는 건 괜찮아.
아, 오케이 오케이.
명령어로 힐 존나 잘 쓰던 사람이 말하니까
그러게.
아니 그것 때문에 찔려서 지금 못 쓰고 있잖아요.
존나 어물쓰. <laughs>
어제 안 걸렸으면 그냥 TP 썼지 나도.
걸려서 문제다.
걸렸으니까 지금 그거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어쩔 수 없이.
쓰기 싫었는데
아, 잠깐만, 누가 안 날고 있지?
나 TP해도 안 죽어.
그래요?
저 안 죽어요. 저도 안 죽어.
나 믿는다?
진짜 안 죽어.
나도 나한테 TP해도 안 주고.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laughs> 안 죽지, 안 죽지.
여기 어디예요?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않아?
나도 안 가운데.
깨진 유리창 이론이라고 아세요?
뭔데?
한 번 깨지기 시작하면 계속 사람들이 그거야. 유리가 깨졌는데 한 번 깨지면 이제 와르르 깨지잖아요. 이제 한 번 균열이 가기 시작하면 계속 균열이 간다는 거거든요.
어?
여기는 말하지.
<laughs> 재빠르게 깻모 쓰는 거 봐봐.
아니 말하지.
호! 하면서
나는 알고 있다 말이야. <laughs>
살았네? 반속 보소? 어? 바닷말. 아, 또 원시 가요가 쓸 것 같은데? 나 PTSD와 물타입 관장. 여러분들 한번 애 확인만 해볼까요? 확인? 한번 확인만.
그 흩날리는 물결일 수 있어요 이게.
어? <laughs>
아! 어? 찾았나? 다른 바다인가?
큰일 났다 이제.
어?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 왜 없지? 있어야 되는데? 어? 다른 바다인가? 이 건물에서 다른 바다인가? 이 바다의 다른 곳인가 보다. 여기 바다 싹 다 뒤져!
관장 깼.
나쁜 말 깼어?
조용했던 이유가 그거였구나.
야 빨리, 야 진화시켜야 돼.
일로 봐.
내놔.
Shut up 내 거야.
나 진화시켜야 돼.
Shut up 내 거야.
나 이로치 진화시켜야 돼.
조용히 해. 내 거야 이거. 내가 지금 동안 시간을 태웠어 여기에.
그냥 나 미니분 진화하는 거 보고 싶은데 미니비분들 진화도 그냥 꺼내줘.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묵님께서 여러분들 이묵님께서 진화하는 거 보기 싫으시다네요.
시청자들의 과반수의 동의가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어떡하겠어요? 이묵님이 싫으시다는데 어쩔 수 없지.
이묵님은 뭐 미니미는 없는 사람이랑 똑같은 존재니까 뭐 어쩔 수 없죠.
그러니까 이묵님께서는 보기 싫다고 하시니까 어쩔 수 없죠.
<laughs>
다들 이묵님을 너무 비난하거나 힐난하거나 그러진 말아주세요.
어쩔 수 없어.
이묵님의 선택이니까
자,
님들 빼고 비난.
존중 바랍니다.
모욕적인 언사 이런 거 허용입니다. 아니 부여용입니다.
절대 안 됩니다.
네.
이무기 할 때 이무기예요. 절대 욕하지 마.
잠시만. 자, 유닛분들 어차피 본인 닉네임도 아닌데 한번 진화시켜보는 거 어때요?
자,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꺼내도 된다고 봐요.
<laughs> 본인 닉네임도 아닌데 뭐. 나른 알파리님 진화시켜보고 싶지 않아요?
여러분들 기대되지 않으세요?
<laughs> 기대되지 않으세요?
도도가스, 네루미, 그리고 하나가 뭘까?
<laughs> 뭐야 임마 넌.
못냥이? 스컴뿡? 뭐가 나올까?
궁금하네요.
으흐흐.
아니면 그거 꺼내는 대신에 잼미님이 사람들한테 뭔가를 좀 해줘요.
아니야, 이미 과반수가 넘어와 버렸어.
너 이미 넘어와 버렸어.
이미 주민투표를 끝내버렸어?
아무나 마을 좀 와볼래?
맞긴 해. 나 바빠.
전 멀어서 안 돼요.
지금 여기 전부 다 출장 나가 있는데요?
집으로 텔레포트를 못해요.
그러니까.
귀한 권한을 한번 주시나요?
아, 잠깐만.
오케이, 와봐 빨리.
내가 허락해줄게요, 그거는.
오케이.
교환 좀 해야지. 자, 나랄파리님 뭘로 진화할까? 본인의 역량에 따라 달린 거예요. 본인이 하기 나름임.
여기서 본인의 역량을 강조한다는 의미는 내 잘못은 없다라는 거를 나중에
아,
자, 그냥 개쩌는 포켓몬으로 진화하면 된다니까요.
확실히 하기 위함이죠.
걱정하지 마세요.
직관. 오! 오!
뭐야, 뭔데, 뭔데, 뭔데?
멋있어.
뭔데, 뭔데, 뭔데?
나랄파리님 맨 처음엔 돼지였는데 이번엔 말 됐어. 12간지 다 몰려나 보다. <laughs> 12간지 다 하려고 하시나 보다. 돌머리. <laughs> 아니, 오늘은 딱 돌머리로 엔딩할까? 오늘은 딱 여기서 끊을까? 오케이, 엔딩 요정 돌머리 나라네파리님 축하드립니다. 다음 회차엔 진짜 100렙 다 찍고 체육관 깨고 엔딩하면 되겠다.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웬일로?
재밌게 보셨다면 팔로우랑 알람설정, 유튜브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와우.
이봐.
안녕.